제가 학생 때 그리고 영어를 가르치면서 정말 답답했던 게 하나 있습니다. 많은 학생들이, 특히 오히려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이 범하게 되는 오류 한 가지 때문이었는데요. 그 오류에 따른 결과가 너무 치명적이에요. 그게 뭔지 바로 말씀드릴게요. 그것은 바로 내신 범위, 필기를 이쁘게 하는 그 자체에 만족하는 행동입니다. 이 오류를 범하는 학생들이 너무 많습니다. 막 이쁘게 화려하게 필기를 하죠. 장식을 하죠. 그런데 정작 이루어져야 할 것은 진짜로 내 내면의 이 글의 구조와 글 속에 들어가 있는 문장들의 구조가 체화되는 것입니다. 이 필기라는 것은 제대로 내용을 곱씹다 보면 자연스럽게 겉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피상적인 현상이에요. 제대로 내용을 곱씹는 게 과정이라고 치면 그 과정에 따른 자연스러운 결과물이에요. 그런데 이 결과물인 이 필기 그 자체에 눈이 멀어버린 학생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러면 주변에서는 막 와, 되게 열심히 잘한다 이런 말 들을 거예요. 그런데 의외로 성적이 잘 안 나옵니다. 얼마나 안타까워요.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보세요. 내가 지금 필기를 하고 있는데 필기가 주가 되어버려서 정작 학습은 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은 아닌지 생각해보세요. 원래 공부라는 게 진짜 깊게 생각하면서 공부해야 되는 겁니다. 이런 거는 내면에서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누가 옆에서 말해주기도 쉽지가 않아요. 제가 되게 디테일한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깊게 한번 생각해보세요.